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설은 잘 보내셨나요? 예, 떡국도 많이 드셨어요? 아이쿠, 저는 깜빡하고 떡국을 못 <laughs> 먹었네요. 예. 왜냐면 떡국 먹었어야지 한 살 더 먹는 건데, 그죠? 예, 저는 한 살 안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떡국 안 먹었기 때문에. 여러분, 예, 또 이번 주에 아주 이번 며칠 전에 이렇게 비가 또 많이 왔어요. 맞아. 좀 비가 와서 야외 활동하는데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. 예, 오늘까지 비가 왔어요. 예. 근데 다행히 지금 이제 비가 그쳤고 그렇습니다. 이번 주는 꼭 여러분들 당첨됐으면 좋겠고요. 예, 여러분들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십시오. 여러분들의 그 구독과 좋아요, 이 좋아요 이 한 번이 저에게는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크나큰 또 힘이 됩니다. 예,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다음에도 빠른 영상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